십 대
사십 대 우리는 삼십차이
칠십 대
구독 같이
좋아요?
같이
같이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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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제주도 여행을 기획을 하면서 모든 일정과 먹거리까지 세세한 부분을 다 서현이가 준비를 많이 해줬는데 초저가 안전여행이었기 때문에 차 안에서 김밥을 바다를 보면서 먹자 이래서 이제 다가미를 가게 되었지.
제주도 도남동에 위치한 다가미는 대왕김밥이 유명하며 제주 삼 대 김밥집에 속합니다. 저희가 갔던 날은 이른 시간이라 재료가 부족하여 기본 김밥만 가능했습니다.
제주 도착하자마자 먹은 게 다가미다 보니까 안전 컨셉에 맞게 운전대도 소독하고 손소독도 하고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차 안에서 먹고, 난 요런 부분도 참 좋았던 것 같아. 그러나 맛은 사실 내 입에는 조금 짰어.
따는 게
음, 저는 네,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laughs>
서귀포시 서귀동에 위치한 삼이사는 저렴하고 맛있는 행복 밥상 정식이 유명하고 이중섭거리 주변에 위치한 식당입니다. 하지만 최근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행복 밥상 정식을 포함한 일부 메뉴가 주문이 불가능하며 성게 미역국과 제육덮밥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성게 미역국 양에 좀 놀랬어.
음, 맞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많이 나왔어.
이따만한 대접에. <laughs> 행복밥상 정식을 못 먹어서 아쉽기는 한데 이제 그거 먹으러 오신 분들이 들어왔다 나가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
응.
음.
그래서 성게미역국도 근데 맛있고 제육덮밥도 분량이 나서 꽤 맛있긴 했는데 조금 아쉽긴 했지. 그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그런 건 참 기분이 좋게 먹었던 것 같아.
반찬 나오는 것도 괜찮더라고, 맛이.
전체적으로 조금 달기는 해.
음.
그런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부자연스럽지 않고 잘 어울리고 맛있었어.
젊은 사람들 입에 맞추다 보니 그 단맛을 조금씩 더 넣는 거야.
제주시 구좌읍에 위치한 카페 콧수염은 리얼 딸기 우유와 마카롱으로 유명한 카페입니다. 콧수염은 매장 앞 창문으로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를 자랑하며 매장 내가 잘 꾸며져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제품 하나하나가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가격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아메리카노랑 카라멜 마끼아또, 리얼 딸기 우유, 거기에 이제 마카롱 세트 이렇게 먹었는데, 이제 마카롱 같은 경우에는 크림 부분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었어.
음, 맞아요.
근데 문제가 꼬끄가 매우 질기고 단단해가지고 안 잘리는 거야. 안 잘리고 안 씹혀.
음.
그래서 굉장히 당황했거든. 솔직히 찐 당황했어. 이가 아팠어.
그러니까 몇 개는 괜찮은데 몇 개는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살짝 고민했었거든. 가서 말씀을 드려야 되나. 근데 어머니가 내가 너무 당황하니까 그걸 드셔버린 거지.
네.
근데 이가 아팠어 사실.
음, 마카롱이 유명한 집이어서 좀 마카롱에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왔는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날만 그랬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맛은 있어. 그래서 그게 딜레마야.
제가 주문했던 그 리얼 딸기 우유가 진짜 딸기가 조금 갈려져 들어가는 게 아니라 생딸기가 잘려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laughs> 음.
식감도 괜찮았고 맛도 괜찮았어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뭘 먹든 비슷하잖아. 근데 나는 커피를 잘 몰라서 카라멜 마끼아또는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괜찮았던 것 같아.
그 위에 데코레이션도 잘 되어 있었던 것 같고.
사람이 없어서 우리 거기 앉아 있었잖아.
음.
너무 예쁜 거야, 바다가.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세월이 가는지도 모르고 그러더라고.
정말 바다 보면서 커피 마시면 바다만 가능한, 파도만 가능한 그런 view였어. 너무 멋있었어.
저희가 늦은 낮에 갔다 보니까 노을이 싹 비치는데 바다랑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커피에 딱 노을빛이 비치면서 바다가 딱 보여요.
그래서 가족 간에 가거나 친구 간에 가면 조금 비싼 가격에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 연인끼리 가는 건 정말 강추.
음.
없던 사랑도 생길 수 있음.
<laughs>
<laughs> 키포인트.
제주시 이도 일동에 위치한 제주 동문 재래시장은 수많은 먹거리와 농수산물로 유명한 재래시장입니다. 저희는 재래시장에서 복많이 김밥에서 딱새우 김밥과 제주의 꼬치당에서 흑돼지 새우말이 꼬치, 마지막으로 오빠네 만두에서 새우 볶음밥을 주문하여 먹었습니다.
그렇게 세 가지 포장을 해서 숙소 가서 먹은 건데 맛이 어떠셨어?
좀 맛있게 먹긴 했는데 이 시장에서 제 숙소까지 오다 보니까 좀 눅눅해진 그런 느낌도 있었고.
우리가 또 닭집 가가지고 포장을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네.
응, 응, 맞.
늦어져가지고 다 식어버린 거지. 그 자리에서 먹었으면 어떤 맛이었을지 모르겠어. 근데 볶음밥은 끝까지 다 먹은 걸로 봐서 맛이 괜찮았을 것 같고, 흑돼지 새우말이 꼬치는 내 입에는 조금 아쉬운 게 우리 집 식구들이 좀 서양식 소스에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웠고, 딱새우김밥은 난 살짝 비렸어.
음. 저는 그래도 다 맛있게 먹은 것 같긴 해요. 기억, 제 기억으로는.
어쨌든 우리 전부 다 다 먹긴 했어.
다 먹었어.
음.
그리고 제일 거기서 맛있던 거는 치킨이 제일 낫던 것 같아.
깨끗하게 다 먹혔어.
치킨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주시 조천읍에 위치한 제주닭집은 바삭하고 쫄깃한 겉튀김과 크고 부드러운 닭으로 유명한 제주도의 치킨집입니다. 후라이드 치킨은 정가 만 육천 원이지만 포장 할인을 통해서 천 원을 할인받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녁을 먹을 때 동문 재래시장에서 김밥, 꼬치, 볶음밥, 제주닭집 서현이가 강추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숙소 가서 먹었는데 닭이 제일 맛있었어.
음.
응.
음.
쫄깃하다 그래야 되나?
겉바속촉.
닭가슴살을 잘 안 먹는데 어느 부위가 닭가슴살인지 모르고 그냥 먹었어.
퍽퍽한 데가 웬만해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음날 아침에는 그냥 간단하게 숙소에서 컵라면으로 아침을 먹었고,
제주시 성산읍에 위치한 산포식당은 갈치와 고등어를 비롯한 생선구이 및 조림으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음식의 맛과 양이 상당하다는 평가를 받은 식당입니다.
우리가 원래 가려던 곳은 다른 곳이었는데 거기가 이제 수요일에 휴무다 보니까 서현이가 추천했던 산포식당으로 갔던 건데 주문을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으니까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추천을 해주신 게 갈치조림 이 인분이랑 고등어구이 일 인분 추천을 해주셔서 그렇게 먹었고, 양념 자체가 너무 맛있는 거야. 남기기 아까울 정도로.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무, 감자, 호박이 너무너무 맛있었어.
생선 조림은 약간 단맛이 있어야 돼. 그래야 비린내도 덜 나고 맛이 괜찮아.
밑반찬으로 나왔던 고등어 조림이라 해야 되나?
음.
그것도 너무 간이 잘 돼서 맛있었고 나머지 김치 이런 반찬들도 너무 신선하고 맛있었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고등어구이 자체도 완전 고소하고 담백하고 엄마가 발라주시면서 딱 먹었는데, 이야, 바를 줄도 모르고 먹을 줄도 모르는데, 아, 고등어구이, 아,
음.
그리고
사장님이 강추하신 이유를 알겠네. 맛있네.
그리고 나는 이제 서현이가 다른 게 없고 생선만 있는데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서현이가 생선을 잘 먹어서 난 너무 좋았어. 어,
평소에 생선을 잘 안 발라 먹는데 그날은 어, 이거 먹어야 되겠더라고.
음.
마- 너무 맛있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생선을 다 집어가지고 발라 먹고 진짜. <laughs>
선택을 잘했다는 거지.
지 조림을 먹으러 간다고 그래서 가시도 못 바르는데 그걸 먹겠다고?
발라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잘 먹더라고.
응.
제주시 조천읍에 위치한 은희네 해장국은 소고기 해장국과 한우 내장탕 등 국밥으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음식의 가격대가 국밥치고 높은 편에 속하지만 그만큼 고기와 내장의 양이 엄청나고 맛이 보장되어 있는 식당입니다.
여기가 체인이래. 그래서 지난번에 갔던 데랑 요번에 간 데랑 좀 다른 곳인 건데 맛은 비슷하지 않나?
네.
그리고 다 오션 보고 너무 멋있어. 음. 갈비탕이랑 소고기 해장국, 한우 내장탕 이렇게 먹었는데 이제 그중에 내 메뉴가 한우 내장탕이었잖아.
네.
국물이 굉장히 진하고 내용물이 엄청 많아. 건더기가 너무 많아. 그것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많았는데 문제는 내장이 조금 <laughs> 질겼고 고모 입에는 살짝 국물이 짜서 물을 부어 먹었고, 그러나 맛은 있었어.
저는 소고기 해장국을 먹었는데 이제 평소에 먹던 소고기 해장국은 뭐 고기 한두 개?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여기는 고기가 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되게 놀랐어요. 오자마자 국물을 한 숟갈 먹었는데 진짜 진하고 얼큰하고 딱 소고기 해장국의 맛 딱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맛있었고 콩나물도 되게 좀 못하는 집은 되게 못하잖아요. 안 익고 이렇게 신선한 상태로 나오기도 하는데 여기는 되게 콩나물도 괜찮았고 다른 것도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갈비탕도 잘 익었어. 덜 익으면 질겨서 안 떨어지는데 갈비가 잘 빠져서 맛있어.
국물 맛보니까 갈비탕 국물 맛 괜찮더라.
어, 괜찮아. 어, 괜찮았어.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은희의 식당도 우리 초이스 되게 잘했던 것 같아.
음.
거- 먹거리도 마찬가지로 서현이가 많이 추천을 했었고 동선도 많이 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잘했어.
음.
응.
대부분 성공! 성공!
성공으로 먹어서, 성공으로 먹어서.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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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